지난 상승에서 계속 저항선을 못 넘기고 때려 맞았죠. 그런데 옆으로 흘렀다고 말씀드렸어요. 옆으로 흐르면서 거래량이 증폭했다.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된다. 그런데 400원대 물려 계신 지점을 한번 보면 여기 이 지점이죠. 이 지점. 제가 볼 때는 이 지점에서 물렸을 것 같은데, 이때 왜냐면은 누가 봐도 여기서 뭐 상승장이 끝난 때가 아니었었으니까 이 전고점 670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가지 않겠냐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 대하락의 시작이 됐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100원도 깨졌었어요. 한번 96원대까지 내려갔다가, 그런데 96원은 다음에 다시 오더라도 이거는 매수 타이밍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조금 보면 넴이 상장했었던 가격대가 100원 미치면은 이거는 뭐 너무 싼 시점이죠. 상장가가 이거 보면은 뭐 100원이 지금 훨씬 위에요. 170원 정도 돼요, 상장가가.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상장가의 가격에 준하고 있다. 그만큼 넴은 많이 빠졌다. 그러니까 지금도 매수 기회예요. 그리고 넴이 얼마나 빠졌을까 볼까요? 이번 하락장에. 전체적으로 가격을 한번 볼게요. 몇 프로 빠졌는지. 자, 지금 가격 171원이죠. 근데 지금 100원대까지 떨어졌었을 때는 그러니까 89% 빠졌었죠. 그리고 현재는 80%예요. 지금도 80%. 그렇죠? 넴이 80% 빠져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빠진 거죠. 현재 82% 정도 되네요. 달러 차트로도 한번 볼게요. 달러 차트로 지난 고점에서 지금 이번에 가장 밑에까지가, 야, 달러 차트로 91%. 그 다음에 현재 가격이 84%예요. 넴은 이건 지금 사야겠는데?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상장 시초의 가격, 여기 달러로도 봐도요.
자, 달러로 네임의 상장가. 처음에는 더 낮긴 했네요. 그런데 이제 이때는 뭐 얘기할 수 없고, 하락 가격을. 이 당시에 0.12달러. 현재 0.14달러. 뭐 거의 초창기 가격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현재로는 300원. 여기 초록색 121선, 300원에서 201선인 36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400원까지 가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냥 이거는 확률적으로 그런 거지, 뭐 절대 못 간다는 말은 아닙니다. 주봉상 볼벤 중앙도 지금 314원 정도 되거든요. 319원. 그러니까 277원에서 300, 그러니까 300원 전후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단기적인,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는 어떤 그런 흐름을 줄 수 있죠. 물론 최고가는 600원 정도까지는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당장은 아니다. 네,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300원대 정도에서 손실을 안 보고 팔 거면 현금이 있다. 지금 물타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더 떨어지면 어떡할까요 하면은 지금 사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135원대까지 뭐 그 다음에 아무리 더 떨어져도 100원? 그러면은 170원에서 100원 사이 이렇게 10분 할 정도? 만약에 100만 원이 있다면 10만 원씩 해서 100원대까지 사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점심 때 이야기했던 거랑 지금 상황이 달러 차트 34K 직전까지 올랐어요. 그런데 여전히 변한 건 없어요. 오히려 스토캐스틱이 지금 너무 상단에 갔는데 거래량이 안 나오잖아요, 여전히. 여기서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다시 30.5K까지는 떨어질 것 같다. 지금으로서는. 이게 이변이 없는 한 이게 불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이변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 추세로 내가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지금 들어가는 건 안 되죠. 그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첫 번째는 볼벤 상단까지 거의 다 왔어요. 그렇죠? 일봉 볼벤 상단까지 다 왔다고요. 이렇게 보이시면. 그죠? 그러면 여기서 굳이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 절대 사면 안 돼요. 초보 투자자에게 제가 확실하게 짚어주는 첫 번째, 볼벤 상단 일봉으로 거기서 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막 사고 싶어지는 거야 그때. 그러나 반대로 그때 사면 안 되고 오히려 볼벤 하단으로 내려오면 사는 거예요. 볼벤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는 물리더라도, 왜? 볼벤 하단 뚫고 더 내려가. 그러더라도 물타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분할 매수를 하더라도 볼벤 하단에서 사는 것은 가장 유효하다. 그러나 볼벤 상단에서는 사지 않는다. 예외 공식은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볼벤 상단이죠. 그리고 stochastic 상단이죠. 그러니까 뭐다? 이거는 반드시 떨어질 확률이 높다. 가장 큰 확률로 한 90% 정도는 된다고 봐야 돼요. 자, 그 다음 초보 투자자가 거래할 때 가장 중요한 것, 볼벤 상단 봐라. 그 다음에 stochastic RSI를 봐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거래량. 거래량이 터질 때는 따라 들어가지만 거래량이 안 터졌는데 지금 상승이 더 나올 거다? 앞으로 더 튀어오를 거다? 그런 어떤 기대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 정도로 초보 투자자의 마인드를 가져라. 그 다음에 또 하나, 코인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내가 적어도 3년 이상 그 시장에서 겪어보고 당해보고 기쁨과 슬픔을 느껴보지 않았으면 지금 몇 달 만에 시작했는데 돈을 번 경우가 있더라도 그거는 절대 지속적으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실패도 겪어봐야 되고 손실도 겪어봐야 되고 그런 거를 조금 더 여유 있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올해 초에 들어와서 올해 4월에 들어와서 지금 손실이에요. 뭐 비트코인으로 따졌을 때는 여기 최고점이야. 내가 여기서 샀어. 그런데 살 때 어떻게 샀어? 남들이 사면은 다 번다 번다 하니까 내가 계좌 트고 들어왔어. 그리고 직장 있어. 자, 직장인들인데 내가 나도 조금 더 돈 벌어야지, 남은 돈 조금 있으니까 여윳돈 이러고 들어와서 들어갔죠. 자, 그랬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하락을 이제 한 3달 동안에 엄청나게 맞았잖아요. 쓴맛만 본 거야. 여기서 직장인들은 오히려 월급에서 조금 빼든 여력이 있다고요. 뭐 당직수당을 받든 어떻게 어찌저찌 그거 받아가지고 여기서 계속 사는 거야. 이럴 때, 이럴 때, 하단, 하단, 하단. 이럴 때 사라고요. 이럴 때. 이 부분에서 사는 거야. 자, 이렇게 사서 계속 가라고요. 더 떨어져? 더 떨어지면 그때 또 사. 직장인들의 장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서 심리적으로 쫓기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나빠 보여. 미워 보여. 이 시장이 나빠, 비트코인 나빠. 그러니까 더 내릴 거야. 이젠 안 사. 본전 오면 팔어. 이런 논리로 대응을 한다는 겁니다. 초보자들이. 그 반대로 하면 됩니다.